네, 캘리포니아 주의회가 학자금 대출 이자에 대해서는 세금 공제를 해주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전영웅 기자입니다.
학자금 대출로 지불한 이자를 세금에서 공제해주겠다. 캘리포니아 주의회가 학자금 대출 이자를 세금에서 공제해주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밥 위코스키 상원의원이 발의한 이 법안은 최대 천 달러까지 이자를 공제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법안은 캘리포니아주의 대학 졸업자들에게만 해당됩니다. 최근 캘리포니아 주상원의 재정소위원회를 압도적으로 통과했습니다. 위코스키 상원의원은 법안이 통과되면 모두 삼백칠십만 명이 혜택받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최근 조사에서 캘리포니아주의 학자금 대출은 지난 십 년 동안 칠백억 달러나 더 늘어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졸업생 한 명당 평균 이만 달러 이상 빚을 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